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천안에 사는 서른두 살 김근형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 삼정 지엘에스랑 이번에 처음 같이 일하게 되셨잖아요.
예. 예.
어, 혹시 이전에 화물 운송을 해보신 이력이 있으실까요?
전 일 톤 택배만 해봤습니다.
일 톤 택배 혹시 어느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좀 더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?
어, 쿠팡에서 배송 업무 담당했습니다.
어, 그러면은 쿠팡에서 배송 업무를 하시다가 이제 오 톤 화물 운전으로 이렇게 바꾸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예. 어, 아무래도 택배보다는 좀 덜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 운전하는 것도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좀 광고 보고 옮기게 됐습니다.
이제 운전 교육도 받아보시고 선탑 교육도 받아보셨잖아요.
예.
받으시면서 뭔가 이런 교육은 이 부분이 좋았다 이런 것들이 있으실까요?
아무래도 제가 저는 큰 차 운전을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좀 차 길이나 폭 같은 게 같은 거나 핸들 감각이 좀 이제 막상 해보니까 좀 다르더라고요. 오늘이나 저번에 받았던 교육은 그래도 만족스럽게 생각합니다.
매출이나 이런 것의 목표치가 있으실까요?
어, 다른 거 다 빼고 한 월 천만 원 정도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그러시군요.
예.
어, 앞으로도 열심히 <laughs> 잘 같이 해나가시길 빌면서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
예. 예. 예, 감사합니다.
네.